왜?
설마 벌써?
봤어요 벌써? 벌써 손님들이 오셔서 줄을 서기 시작하셨어요.
와.
빨리 준비해야 돼.
네.
야, 오늘 뭐 오늘 바쁘겠는데요.
오늘 잘 부탁드리고요. 오늘 열심히 수고해주세요.
네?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자, 아이고.
어, 어, 어.
네네네.
아, 어서 오세요 할 뻔했네.
아이고. 아, 또 이렇게 또 앤디가 또, 예? 아, 의리 있어.
네. <laughs>
예?
자, 잠깐 말 조심하세요.
왜, 왜요?
오늘 오늘 주장 주장이에요, 주장.
아, 자, 주, 주방장?
주장, 그렇지, 주방장.
주방장.
주방장이요.
오늘 여기에 우리 팀 팀장이에요, 팀장.
아, 팀장, 아, 팀장으로 오신 거예요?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러면서 그래서 오늘의 포지셔닝을 설명하면 그래서 제 자기가 제일 잘하는 걸 하자고요.
어, 네. 예. 네네.
한 개가 들어가도 조금 양이 많다 싶더라고요. 건더기가 많다 보니까.
라면과 설거지.
저는 김밥 마는 거 연습을 좀 해보려고 준비를 했어요.
여기 끝과 여기 끝이죠.
그렇지.
당황하지 말고. 어서 오세요.
잘 싸죠, 김밥. 예쁘죠? 그리고 김치하고 단무지. 필요하시면 더 얘기하시면 또 갖다 드립니다. 아, 역시 백종원. 아, <laughs> 아 그, 그런가요? 어.
보아 씨 일로 와. 보아 씨 김밥 싸는 것부터 배워. 딱 테니스공 정도로 잡으면 되는데, 예, 살포시 들어서 테니스공 적당하게 해서 싹 빨리 피는 게 중요한 거예요.
테니스공이요? 음, 음.
그렇지?
네.
들어봐요.
테니스공.
한 손으로도 두 손 상관, 그렇지. 적당히, 그렇지. 피는데 이만큼만 남겨놓고 싹 펴버려.
삼분의 이 정도예요?
피는 시간이 제일 중요해. 피는 시간과 골고루 피는 거. 솥을 생각보다 많이 놔야 돼.
음.
야. 음, 오, 이거 어, 불룩한데. 네. 자, 끝과 끝이 마주쳐야 됩니다. 그, 야, 안으로 좀 그래. 좀 쫀쫀하게 좀 이렇게 넣어줘야 되겠다. 그렇지?
그러니까 지금은 욕심을 많이 내서 지금 속을 많이 냈어요.
속을 속이 많네.
안 만났을 확률이 있어요. 그냥 괜찮아, 해봐.
왼손잡이야. <laughs> 딱딱합니다.
아!
아, 왜?
이거 봐. 털어졌지.
그러네. 터졌네, 터졌네.
아니, 그래도 뭐, 그, 그, 할 수 없어요. 자, 계속 연습. 한 번 더. 근데 지금 너무 욕심내서 속을 너무, 너무 많이 한 거야.
너무 많아요? 아, 조금 줄여야겠다.
여기 마지막 연습이요.
아, 하나만 더 할게요.
여기 마지막 연습이요?
자, 그럼 준비.
네네. 자, 오 분 남았습니다. 조금만 서둘러 주세요. 오 분 남았습니다.
자, 홀 준비됐습니까?
네, 홀은, 아, 홀은, 아, 요거만 닦으면 됩니다.
여기 김밥은 거짓말하지 말고 뭘 준비해야 돼?
네, 준비됐습니다.
<laughs> 내가 볼 때 아직 불안한데.
방송용이라는 게 있어.
아니, 연습가.
자, 지금부터는 보아 씨가 지금부터 김밥을 열 개 싸놓고 나면 시작하는 거로.
네.
오케이. 지금 왜냐면 손님이 대기줄이 한 열 분 되시잖아요. 그렇죠?
예.
김밥을 어느 정도 싸놓고 나면 시작하는 거로.
음, 여기서 그릇 꺼내는.
자, 화이팅!